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이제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거는 이건 이제 영양부추예요. 이렇게 짤막짤막하니 이렇게 아주 맛있게 생겼어요. 이거는 재래시장이나 이제 이런 마트나 가면은 쉽게 구입할 수 있어요. 저희 이제 요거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렇게 체에 받쳐놨습니다. 요거는 맑은 물이 나오도록 씻으세요. 여기다 이제 깻잎을 좀 넣고 할 거예요. 깻잎은 이제 일곱 장입니다. 요거 깻잎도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준비하세요. 깻잎은 그냥 이제 이렇게 차곡차곡 놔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요 길이로 이렇게 썰으세요. 홍고추 작은 거 한 개입니다. 양파는 이거 중간 정도 되는 거, 이거 이제 자색 양파예요. 반 개입니다. 요 자색 양파가 좀 덜 맵고 달고 그래요. 이걸로 사용하시면 더 맛있습니다. 이런 그릇을 준비하시고요. 제일 먼저 영양부추를 먼저 이렇게 넣으세요. 예, 요 부추가 좀 길다 싶으면은요, 가위로 요 자체에서 이렇게 한 번씩 자르셔도 돼요. 근데 긴 거 이제 이렇게 좋아하신다 그러면 그냥 하셔도 됩니다. 부추에다 먼저 이렇게 마른 고춧가루를 이렇게 뿌리세요. 그래야 골고루 이렇게 고춧가루가 묻어요. 요 고춧가루는 다섯 스푼입니다. 이제 이렇게 앞으로 모으세요. 이제 양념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멸치액젓이에요. 세 스푼입니다. 이거는 꽃게액이에요. 한 스푼. 요 꽃게액은 없으시면 이제 멸치액젓으로 대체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쌀 조청입니다. 한 스푼. 매실액이에요. 한 스푼. 레몬식초입니다. 두 스푼. 레몬식초도 이제 일반 식초 쓰셔도 됩니다. 이거는 마늘이에요. 두 스푼. 이 자체에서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조물조물 하세요. 양념 썰은 거 다 넣으세요.
이거는 막 주물르지 마시고요. 이렇게 살살 털어가면서 이렇게 무치세요. 이렇게 이제 골고루 버무리셔가지고 간을 보세요. 간은 내 입맛에 맞춰야 맛있습니다. 저희가 지금 한 거는 이제 신맛, 단맛 이거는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. 살짝 이렇게 요 양념 맛만 중화시켜 줬어요. 통깨입니다. 두 스푼. 이제 요 영양부추요. 이렇게 겉절이식으로 이렇게 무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요 간만 잘 맞으면 아주 맛있거든요. 주말에 삼겹살이나 이제 이런 거 드실 때 이렇게 무쳐가지고 식구들하고 맛있게 드셔보세요.